처키 약점을 제가 알았음. 그냥 판자 내리면 아무것도 못할 듯. 원형에서. 그냥 원형에서 판자 내리면 그 탈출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진짜 없어요. 4.4라 가지고. 뭐 판자 어차피 많잖아. 정말 무시무시한데. 내면의 힘이요? 내면의 힘은 어떤가요? 개인적으로 특정 상황에서 플롯보다 더 좋아 보입니다. 그 탄생의 목적, 너프되는 탄생의 목적도 특정 상황에서는 어떤 퍽보다 강합니다. 그 뭐 인내를 계속 이제 때릴 수 있는 군단이라는. 예. 내면의 힘은 그래서 안 좋습니다. <laughs> 예. 그 특정 상황이라는 게 1토를 안다는 건데, 요즘에 1토 그 위치 외우기가 특정 고정 위치도 너무 애매하고, 그리고 그 고정 위치를 외웠다고 해도 거기까지 가가지고 그걸 까야 돼요. 거기까지 가서 까야 되는데 플롯은 그 상황에서 그냥 누워요. 뭔지 아시겠죠? 그래서 플롯이 좋아요. 플롯 트위스트가 왜 해외에서 티어가 높은지. 상황 특정, 어차피 게임 자체가요 7분 안에 끝난다고 말씀드렸죠. 게임 7분 안에 요즘에 데바데는 끝납니다. 킬러랑 그 싸우는 게 7분 안에 끝나는데 내면의 힘은 더 후반까지 봐야 되거든. <laughs> 야, 잘 이겼다! 아, 잠깐만. 아, 잠깐 웃겼다. 내려! 그러니까 판자 내리면 아무것도 못해. 얘가 처치가 판자 내리면 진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, 애가. 그래서 티어가 많이 떨어질 것 같아. 아닌 것 같습니다, 량이님. 판자 내리면 뭐 할 건데? 판자 내리면 뭐 할 겁니까? 이런 느낌이지. 아색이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끝이야. 그러니까 처키가 약한 이유가 이거임. 그러니까 판자를 내리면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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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아, 야, 이 정도면 했어. 설마. 아니요, 브루탈 필스는 brutal 끼시면 안 됩니다. 4.4인데 brutal 끼면 어떡해. 그러니까 이게 문제긴 하지. 블라이트만큼 속도는 안 나오지. 아! 나 이 정도면 잘했어. 잘했다, 잘했다. 야, 이거 잘 꺾었습니다. 요런 각들을 시도를 해야 돼. 좋았습니다. 커브로도 때릴 수는 있는데 어려워요, 많이. <laughs> 어려워, 어려워. 되게. 그래서 판자 내리고 나서 빙빙 도는 거가 다행인 게 탄생이 너프돼서 다행이지, 탄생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이거 좀 있으면 좀 할 거라 가지고 지금 걸어주시면 돼요. 자, 바로 넘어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참 그래. 판자 넘을 수도 있는데, 예, 넘어서 뭐 능력 써야죠. 네, 오늘 중으로 업로드, 아, 모르겠어요, 그거. 아마 업로드 일찍 끝나면 업로드 되고 아니면 내일 아침. 저 발소리가 실내맵, 아, 이걸 왜 줬는지 알겠다. 실내맵이 약해서, 애가. 실내맵이 많이 약하니까 이 능력을 줬네. 능력이요? 저게 끝입니다. 저게 직관적으로 저게 끝이에요. 원일님, 눈으로 보고 있는 게, 자, 저게 끝입니다.
아니, 직관적으로 어? 아, 말도 안 돼. 조금이라도 뭔가 있겠죠. 저게 끝이에요. 끝입니다. 에이, 랑이님 거짓말 친다. 뭔 저런 4.4에 저 돌진하는 거 빼고는 뭐 또 있겠죠. 저게 끝이에요. 그냥 피그 돌진 뭐 어? 아, 왜, 아, 야. 웃었다.
Something for ya.
근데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 같아. 익숙해지면 세질 것 같은데? 허그 연습만 잘하면. 근데 지금으로서는 우리 키씨가 어? <laughs> 직처 있어, 직처. 아, 있다, 직처 있다. 직처 한번 또 쓰고 해야지. 직처 가자. 아, 귀엽네. 아, 그 캐릭터 자체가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가자, 직처.
Fun's over, dipshit!
<laughs> 좋았습니다. 예, 이런 느낌이다. 아니, 봐. 자, 피님. 피님, 진짜 판자 내리니까 진짜 힘들지. 판자 내리니까 진짜 할 게 없지 않아요? 그러니까 이거 해보시면 아는데, 판자를 내리면 뭔가 할 게 없어. 되게 좋아요. 블라이트였다면, 따당! 번날려 고큐. 주노 카타 망치 후려치기. 그러니까 바로 그냥 옆으로. 좋습니다. 그런 느낌이다. 그러니까 블라이트에 밀리긴 해요. 아주 재밌는 한 판 이렇게 감사하고요. 이게 뭐 요런 느낌이다. 예, 처키 상대를 할 때는 판자 내리면 좀 애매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GG.